이렇게 만들면 삼천팔백구십구만 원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신형 K 팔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기아가 신형 K 팔의 디자인과 가격을 공개했습니다. 일단 디자인은 불호보다 호가 더 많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전기형 디자인도 좋았지만 아무래도 연령대가 조금 더 높은 소비자를 타겟으로 하는 만큼 보수적인 디자인을 택했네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신형 K 팔 트림은 노블레스 라이트, 노블레스, 시그니처, 시그니처 블랙 네 가지로 나뉘고요. 가격은 삼천칠백삼십육만 원부터 사천오백오십만 원까지 책정됐습니다. 가솔린 삼 점 오 사륜 모델에 선택 가능한 모든 옵션을 더하면 오천육백이십구만 원까지 오르긴 하네요. 그런데 소위 깡통 트림이라고 불리는 기본형 트림 노블레스 라이트만 선택해도 구성이 상당히 훌륭합니다. 전방충돌 방지 보조 기능에 교차로 대향차와 정면으로 오는 대향차까지 추가됐습니다. 그랜저만 해도 교차로 대향차만 인식했는데 K 팔이 더 앞서는 구성이죠. 내비게이션 기반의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스티어링 휠 그립 감지 기능이 있어서 손만 얹고 있어도 장거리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앞좌석 센터 사이드 에어백도 잘 있고 이제 소화기도 있죠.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기본입니다. 벤츠 S클래스에서나 봤었던 안전매트 버클 조명도 여기서 볼 수 있고요. 일단 이런 구성이 삼천칠백삼십육만 원이고요. 여기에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을 더해서 완벽한 안전사양을 만들고요. 빌트인 캠 투가 포함된 스마트 커넥트 옵션도 더할 만하죠. 순정 블랙박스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지문인증 시스템까지 더해지는데 오십사만 원이면 나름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특히 요즘 블랙박스 가격 생각하면 말이죠. 이렇게 만들면 삼천팔백구십구만 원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신형 K 팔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먼저 노블레스 라이트 트림은 스마트 커넥트 옵션을 더할 수가 없습니다. 노블레스 트림부터 선택이 가능하거든요. 뿐만 아니라 헤드업 디스플레이, 메리디안 사운드와 같은 각종 사양들을 노블레스 트림부터 선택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사천팔십팔만 원짜리 노블레스 트림을 선택하도록 유도한 것이죠. 여기에 노블레스 트림에는 인질도 있는데요. 후진을 할 때 일종의 긴급제동을 해주는 후방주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노블레스 트림부터 있습니다. 이 기능은 옵션으로도 선택을 못해요. 뒷좌석까지 이중접합 유리가 연장되는 것도 노블레스부터인데 아무래도 정숙성에서 차이가 좀 있겠죠? 무엇보다 시트에서 차이가 큽니다. 일단 통풍 시트가 노블레스 라이트 트림은 운전석만 적용이 되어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를 누리려면 노블레스 트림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 조수석 시트는 기본적인 움직임은 전동식인데 하필 높이 조절은 수동입니다.
높이 조절까지 전동으로 조작하려면 역시나 노블레스 트림을 선택해야만 하고요. 여기에 시트 메모리 기능 역시 노블레스 전용 사양입니다. 신형 K 팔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두 개나 지원한다는 점이 눈길을 끌었죠. 그런데 이 기능도 노블레스 트림에서만 적용이 됩니다. 전동식으로 작동하는 트렁크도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구성인데 이것 역시 노블레스 트림부터만 탑재됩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기아는 K 팔을 적어도 사천팔십팔만 원짜리 노블레스 트림부터 판매하고 싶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신 그만큼 구성도 훌륭해요. 노블레스 트림만 선택해도 마사지 시트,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와 같이 예전이었다면 최상급 모델에 적용되는 고급 기능이 적용되기 때문이죠. 솔직히 K 팔을 구매하신다면 이 사천팔십팔만 원짜리 노블레스 트림만으로도 충분하고요. 썬루프나 스피커 옵션은 취향껏 추가하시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K 팔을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옵션 구성에서 몇 가지 인질이 있어서 괘씸하다가도 인질과 함께 아주 많은 고급 사양이 있어서 바로 또 수긍하게 되는 그런 묘한 가격과 구성을 갖는 기아 K 팔의 가격표 분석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 안전운전하세요.